안녕하세요, 척입니다. 제가 이렇게 쌀을 8시간 이상 불려가지고 지금 건졌습니다. 이걸 가지고 옥고시, 옛날에 옥고시라 그랬죠? 예, 쌀로 다 만든 옥고시, 또 강정이라고도 하는데 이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건진 쌀은 일단 쪄줘야 돼요. 한번 쪄서 시작을 합니다. 찌밋을 깔고 이렇게 찡게다 부어줍니다. 푹 쪄서 이걸 익혀줍니다. 끓기 시작해서 한 10분 정도 쪄주면 이렇게 다 익었어요. 쌀이 흰쌀이 보이질 않죠? 다 익었습니다. 이렇게 이거 익었는데 이거를 이제 식혀서 말려줘야 돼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하면은 여기 밥알이 붙어요. 붙어가지고 물에 한번 씻어서 밥알을 떨어뜨리게 하기 위함이죠. 씻어가지고 건져줍니다. 이렇게 볼에다 부어줍니다. 예, 밥알이 쌀 마냥 지 떨어졌죠. 이렇게 붙질 않았잖아요. 쌀 같잖아요. 예, 요걸 이제 물기를 빼줍니다. 예, 보자기를 깔고 이걸 이렇게 씻어놓은 그래서 바싹 말려봅니다. 이사비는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마릅니다, 여러분. 예, 아주 바삭바삭하게 잘 말랐어요. 요걸 한 번에 다 해주시지 마시고 뭐 잡술 만큼만 하셔서 드시고, 요걸 잘 밀봉해서 뒀다가 나중에 또 해서 드시고 이래도 좋아요. 이거를 만들어 또 강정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수를 많이 듬뿍 넣어줍니다. 강정을 세수를 넣어줘요. 설탕을 한 술 넣어줍니다. 백년 춧가루를 한 술.
튀겨 놓은 쌀을 넣어줍니다. 에다 종이호일을 깔고 이를 좀 발라가지고 20분 정도 되면 여기 굳어요. 이제 쓸어져요. 한 4cm 정도 이렇게 다른 목걸로 이렇게 옥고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요 보름에 부럼으로다가 드셔도 좋아요. 아작아작 하면서 고소해서 부럼 드셔도 너무 좋은 그런 옥고시입니다. 이렇게 삼색의 옥고시, 쌀강정을 만들어 봤습니다. 백년추하고 강황가루를 넣어서 두 가지를 만들고, 하나는 그냥 조청만 해서 한 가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고소해요. 아주 튀겨가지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좀 이 치아가 시원찮으신 분들은 좀, 아유 이건 먹으라고 했어 이러시겠지만은 어린이들도 좋아하고 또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에요. 옛날 음식이에요. 근데 어른들은 조금 좀 잡수기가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드네요. 그래도 저는 괜찮습니다. 이렇게 옥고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